정지 정지! 아, 잠깐 주목. 잠시 우리 신입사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야, 살았다. 드디어 후배야.
자, 음, 들어와요. 자, 오늘부터 경영팀에 근무하게 된
주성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가 성지 씨 자리예요. 어, 일단 그, 그 간단한 분석 업무만 도와주면 되고, 어, 일은 최건 씨가 가르쳐 줄 텐데 지금 출장 중이라 자리를 잠깐 비웠어요.
아,
화났나? 미 미안해요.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전 일이 많아서 이만 수고하세요.
음.
헬로 스튜디오 성수민입니다. 아, 집이었지. 성수민입니다. 아, 예. 예, 괜찮습니다. 아니요. 오늘은 월차 내고 쉬고 있어서요. 신입사원이요? 아, 예, 그렇군요. 몰랐죠. 오늘은 월차 내고 쉬고 있었다니까요. 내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럼. 예, 수고하세요. 하, 개우고 지랄이야.
오...
음? 실례합니다.
네?
아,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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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신입이고 오늘 처음 들어오셨고 하니까 뭐 쉬고 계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일단 뭐, 뭐 분위기 파악도 해야 하고.
분위기 파악?
네.
으, 잠깐 일로 와봐요.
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대충 아무 일이라도 시키면 되잖아요. 그 뭐야, 커피라도 내려오라고 하던가.
아, 그, 은영 씨가 해봐요.
미쳤어요? 복사시키기도 무서운데 어떻게 커피 심부름을 시켜?
아우, 정말. 주성지 씨?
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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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일단 자리에 앉아 계셔 주세요.
네.
아, 좋은 아침.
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아, 자, 일합시다.
아, 모닝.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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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성지 씨. 일찍 오셨네요. <laughs>
아, 저기...
아, good morning입니다. <laughs>
아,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네, 시럽 빼고 세븐 샷 맞으시죠?
네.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어, 팀장님 오셨어요.
성 팀장님 보고 싶었습니다.
징그러워요. 신입은 어딨어요?
아, 안녕하세요. 주성지입니다.
음. 팀장 성수민이에요.
네.
삼십사 세예요.
네?
지뢰찾기 하고 있었어요? 신기록 세웠어요?
일이 없어서요.
게임 잘하네.
감사합니다.
성지 씨 사수 누구예요?
네, 저, 저 최건 씨가 이, 예, 갔죠?
중국 갔잖아요.
예, 곧 올 겁니다. 예.
내가 최건 씨 언제 오는지 궁금하다고 했어요?
네, 아, 그게
됐어요. 따라 들어와요.
예.
주성지 씨,
네. 방이 따로 있네.
회사 구경은 좀 해봤어요?
네, 사장님이랑 같이.
사장?
돌아다니면서 다른 팀원분들께 인사드리는 겸.
한가한가 봐. 그래, 어땠어요?
좋던데요.
좋게 하겠지. 쓴 돈이 얼만데. 사옥 옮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내가 안 말렸으면 호텔을 만들어놨을 거예요. 복지하는 건 좋은데 옥상의 수영장은 왜 파겠다는 거야. 말렸어요. 친구니까.
아, 사장님이랑?
성지 씨는 일단 간단한 업무만 봐주면 돼요. 데이터 수집하고 정리하고 분석하고 보고하면 돼요. 기본적인 건 내가 도와줄게요. 나머지는 사수가 돌아오면 잘 알려줄 거예요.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저기,
네.
삼십사 세?
혼났다.
어, 성지 씨.
네.
아, 김영웅이에요. 김 과장이라고 불러요. 어, 회계 파트고 어, 아, 인사가 늦었죠?
아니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해야 하나? 그 성지 씨는 조금 약간 그 다가가기 힘든 분위기라서. 아, 아니요, 나쁜 뜻은 아니고요. <laughs> 그 뭐, 어, 팀장님이랑 얘기는 잘했어요?
네.
음, 어땠어요?
귀여우시던데요.
어, 안 돼요, 성지 씨. 팀장님 귀여워는 팀 내 금지 발언이라고요. 팀장님 어려 보이는 거 콤플렉스시거든요. 예전에 일적으로 무시 많이 당했다고. 저 보기보다 무서운 분이니까 건드려서 좋을 거 없어요. 성지 씨도 조심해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들어와요.
말씀하신 서류 가져왔습니다.
고마워요. 여기 두세요. 책정 비용이 과한 것 같네요. 이 작업을 하는데 이 정도의 금액이 소모되지 않거든요. 네. 네. 아, 그리고 너무 계획이 단기적인 것 같고요. 좀 더... 어? 나가봐요.
아, 네.
잠깐만, 성지 씨. 당신 이름 주성치 같아.
복수? 역시 귀여우신데.
아, 네, 예, 다 됐습니다. 예, 예, 바로 보내드릴게. 아, 그, 성지 씨.
네.
예, 이거 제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요. 페이지별로 열 장씩만 복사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주세요.
아, 복사실 알아요? 저기 회의실 있는데 왼쪽, 저기 맨 왼쪽 끝방이에요.
네.
그 복사해서 제 책상에 올려놔 주시면 돼요. 어, 제 책상이 어디냐면은
한 선배님 맞은편 자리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아시네요.
그럼요.
<laughs> 고마워요. 그럼 부탁할게요.
밥 먹었어요?
네?
점심시간 끝나가요.
아, 그렇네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기는. 내가 저녁 때 먹으려고 사온 건데 성지 씨가 먹어요. 샌드위치, 피클 들어간 거 괜찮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왕큰 거 두 개나 들어갔는데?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이건 덤. 카페에서 행사라고 같이 주길래 받긴 했는데 난 안 좋아해서. 뭐 필요 없으면.
아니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무튼 내일은 성지 씨 환영 회식이 있을 거예요. 이 말 하러 왔어요. 수고해요.
네, 팀장님. 다녀왔습니다.
어, 아가씨 왔어요?
오빠는요?
아, 몰라요. 바쁜가 보죠. 오늘은 어땠어요? 무슨 일 없었고요?
무슨 일이라기보단
음, 팀장 성수민이에요.
네.
삼십사 세예요.
네? 닮았어.
야, 건배! 아, 나 솔직히 첫날엔 성지 씨 좀 무서웠어요.
아이, 맞아요, 맞아요. 좀 외국인 같기도 하고.
아, 실례잖아요.
아, 그런 거야? 아, 미안해, 성지 씨.
아니에요.
아, 생각보다 일도 잘하고요.
맞아, 그게 그게 더더 진짜로 실례 아니야?
아, 아 그, 그래요?
아, 그, 그 좀 예쁘기도 하고요.
완전 연예인 뺨치지.
깜짝 놀랐다니까요.
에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 그래서 저 우리 성지 씨는 남자친구 있으려나?
아, 저는 응?
응? 아, 왜? 아, 아, <laughs> 아이 취하셨네 우리 팀장님. 회사 생활하면서 워낙 접대도 자주 다니시고 하셨으니까. 아이, 물들었다고 할지. 아이 뭐 그냥 술버릇이야. <laughs>
뭐 어찌됐든 귀여우니까 된 거 아닐까?
몰래 귀여워하면 되는 거군요.
<laughs> 역시 성지 씨는 똑똑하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괜찮으실까요?
응? 아이, 원래 술 잘 못 드셔.
저 일어나질 못하시는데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아유, 괜찮다니까. 어, 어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일어나지 말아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어, 안녕하세요.
환영회 하는 거예요? 재밌겠다.
아, 사장님도 처음부터 계셨으면 좋았을걸요.
그러게요. 다음에 시간 나면 자리 만들어요.
예.
수민아. 그럼 여러분 재밌게 노시고 술 조심, 차 조심.
네, 들어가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사장님.
전부 좋은 분들 같아.